저는 테크 트리라는 표현 되게 별로 안 좋아해요. 순서는 가능하면은 없는 게 제일 좋아요. 저도 테크 트리를 안 탄 사람이에요. 참고하실 만한 커리큘럼은 있는 게 좋아요. 당연히. 그 얼마 전에 보니까 서울대 컴공과 커리큘럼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냥 그거 보시고서는 아, 여기 있는 거구나 하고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. 근데 거기 있는 대로 하는 게 좋냐면 그렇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거기 보면요, 프로그래밍 입문인가? 거기 보면 C 배우고요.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뭐 들어가면 C++하고 자바? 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왜 C를 배우고 나서 C++ 자바를 배워요? 안 좋은 순서예요. 그럴 필요가 하나도 없고요. 심지어는 내 인생에서 C, C++은 절대 만질 일이 없어로 출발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 개발자들 엄청 많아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큰일 났냐면 큰일 나지 않아요. 결국에는 다 해야 돼요. 어떤 언어를 하든 만약에 난 파이썬 개발자야 막 해요. 그럼 라이브러리가 C로 짜져 있는데 그 나중에 안 뜯어볼 거예요. 남이 떠먹여주는 것만 할 거예요. 그 뭐 그래도 돼요. 뭐 고만고만하게 살 거면은 떠먹여주는 것만 하면 되죠. 근데 그게 아니면 봐야죠. 네, C 언어 봐야죠. 예전에도 Go 언어 제가 맨 처음에 아, Go 언어 좀 공부해야지 마음먹었던 거 Docker가 Go로 써 있으니까요. 소스 좀 보고 싶잖아요. 아, 요새라면 뭐 쿠버네티스 좀 봐야지. 아, 이거 Go로 짜져 있네. 그거 보고 뭐 그냥 그런 거예요. 결국엔 다 해야 되는데 당장에는 그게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요. 맨날 얘기하는 거 자료구조, 알고리즘 뭐 이런 거 뭐 학부 2학년 과정인데 기초 중에 기초 아니야 막 그러는데 실제로 보면 현업에서 알고리즘 따로 공부하고 자료구조 잘 모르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. 왜냐면 그거 몰라도 현업에서 개발자로 일했으니까요. 뭐 테크 트리가 있다는 저는 조금 딱히 피아노 만약에 배운다 그러면은 뭐 거의 뻔한 거 있어요. 근데 대개는 체르니 100부터 치던가요? 원래는 바이엘 상하 먼저 친 다음에 이제 체르니 100하고 그 순서더라도 되게 재미없어요. 체르니 100 치죠. 멜로디도 하나도 안 예쁘고 이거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지? 하면 좋겠죠. 손가락 운동 확실하게 되니까. 근데 주변에 피아노 막 잘 치는 애들 보면 그런 거 없이 가요부터 뚱땅뚱땅 쳐가지고 잘 치는 친구들 진짜 많아요. 피아노 한 번도 배운 적 없는데 막 어떻게 치는 거야? 배운 적도 없대. 그냥 듣고 치는 거예요. 막 슈퍼마리오 막 그런 거 막 쳐요. 잘 쳐요. 그러더니 처음 듣는 음악 막 듣고 막 쳐요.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중요한 거는 내가 꾸준히 열심히 막 하는 거고 정규 커리큘럼 참고로 하세요. 그런 거 하면서도 아, 내가 근본 없이 피아노로 공부를 했네. 그러면은 아, 체르니 같은 걸 하고 하농을 한다더라. 아, 이거 메트로놈도 뚝딱뚝딱 해야 되는구나. 그치. 혼자서 하면 재미로만 하죠. 실력이 늘다가 안 늘어요. 어느 순간에. 왜냐면요, 내가 불가능한 거를 뛰어넘어야 되는데 잘 안 해요. 개발자분 중에 미국에서 일하시는 션님이 계시거든요. 영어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영어를 맨 처음에는 영어가 쑥쑥 늘어요. 왜냐면 영어가 어릴 때 이제 13살? 14살? 뭐 그때 가셨다고 했나? 맨 처음엔 모르니까 막 해야죠. 꾸역꾸역 해야죠. 안 하면 어쩔 건데 죽잖아요. 해야죠. 이제 막 해요. 그랬더니 영어 실력이 막 쑥쑥쑥 크죠. 영어 쓰는 환경이니까 많이 늘어요. 우리나라에서 영어 공부하는 거랑 많이 달라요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막 컸어요. 근데 어느 순간 딱 되니까 더 이상 영어를 안 하는 거예요. 공부를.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기술적인 설명을 영어로 하려니까 그러니까 아카데믹한 표현이나 테크니컬한 표현을 연습을 안 하셨던 거죠. 비슷해요. 건반도 치다가 흥미대로만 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지? 벽에 부딪혔는데? 그럼 이게 필요하겠거니. 그럼 그때 스타트 하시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알고리즘 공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. 저도 알고리즘 자체는 프로그래밍 시작한 지 한참 후에 공부를 했어요. 순서는 글쎄요. 순서가 저는 특별히 있다라고 생각 안 해요. 보시면은 컴퓨터 구조 얼마나 중요하고 막 기초적인 거고, 찰스 패촐드가 쓴 코드 같은 거 보면 개발자가 아닌 사람들 읽을 수 있습니다 하는데 개발자 중에도 거기 있는 내용 몰라요.
원래 제대로 된 커리큘럼이라면은 그런 거 먼저 스타트를 하고 나서 코딩을 해야겠죠? 근데 아니에요. 코딩 먼저요. 코딩 먼저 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요. 테크 트리는 약간 미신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왜 그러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이걸 알아야 이걸 배울 수 있다가, 수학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것들이 강한데, 왜냐면 내가 이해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직접 뭔가 수행을 해야 되는 것들은 그러거든요. 근데 컴퓨터는 내가 직접 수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니까 막 돼요 를 볼 수 있어요. 수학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니까 문제가 풀려 따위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기초를 차근차근 쌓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프로그래밍은 뭔지 모르겠지만 print hello world 하니까 hello world 딱 떠요. 어, 그래. 그러면은 웹서버를 만들기 위해서 HTTP랑 인터넷이란 무엇인가, 인터넷은 네트워크끼리 연결되는 거죠. 네트워크가 뭔지를 알아야겠죠. 인터넷이 대문자 I로 시작하거든요. 몰라도 돼요. 여러분들 인터넷 쓰시는 분들 중에 인터넷이 대문자 I로 시작한다라는 사실, 그 다음에 네트워크가 인터네트워크라는 사실, 네트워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네트워크랑 다르다라는 사실, 자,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많지 않을걸요 아마? 모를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거를 아는 게 좀 되게 이고 이상하진 않고, 원래는 기초긴 기초죠. 원래는 딱 학교 맨 처음 들어가요. 아, 그럼 너네들 아직 컴퓨터 프로그래밍 공부하기 힘드니까 기초 지식부터 먼저 배우자. 인터넷이란 무엇인가 막 그런 거를 많이 한다고 쳐봐요. 그럴 때 지나가면서 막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웹 프로그래밍 시작하는데 그런 거 몰라도 해요. 대개는 진짜 모르고도 막 만들어요. 뚝딱뚝딱 만들었대. 막 만들어요. 뭔지도 모르면서 <laughs> 화면에 이게 렌더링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면서 막 해요. 가끔 기술 면접에서 사용자가 네이버닷컴에 접속했을 때 어떤 일들이 순서대로 일어나는지 한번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해 보세요. 뭐 이런 것들 기술 면접 때 물어본단 말이에요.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여태까지 난 웹개발 그런 거 모르면서 했으니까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아는 게 물론 좋죠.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건데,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지만 그걸 알아야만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
Please, jump just of the day. Fly! I wanna fly high beyond a sky and fly into the wonderly dream.